오늘도 우리나라는 티베트 고기압의 영향권 안에 머물고 있습니다. 다만 고기압의 중심이 일본 주코쿠 지역으로 이동하면서 우리나라는 열돔의 중심부에서는 다소 벗어난 상태인데요. 중심이 빠져나가자 대기 흐름이 빨라지고 그동안 정체돼 있던 중상층 대기가 풀리면서 상층 기압골이 한반도로 내려올 가능성이 열렸습니다. 밤사이에도 곳곳에서 열대야가 기승을 부렸습니다. 특히 강릉은 어제 낮 기온이 삼십팔 도까지 치솟은 여파로 아침 최저기온이 이십구 점 팔 도에 머물러 극심한 열대야가 이어졌습니다. 한편 태풍 소식입니다. 남중국해에 진입한 열대저압부가 빠르게 세력을 키우며 오늘 오전 아홉 시 제십삼 호 태풍 가지키로 격상되었습니다. 가지키는 일본이 제출한 이름으로 황새치를 뜻합니다. 현재 태풍은 필리핀 루손섬 서쪽 약 오백사십 킬로미터 해상에 위치해 있으며 중심기압은 구백구십팔 헥타파스칼, 중심 최대 풍속은 초속 십팔 미터로 강도 약단계입니다. 북쪽에 자리한 아열대 고기압 가장자리를 따라 서쪽으로 이동 중이며 앞으로 세력이 계속 강화되어 하이난섬 남단을 지나면서는 중강도의 태풍으로 발달할 전망입니다. 이어 이십오일 새벽 하이난섬 사사시 부근을 통과한 뒤 같은 날 밤에는 베트남 북부 빈 해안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위성 영상에서는 중부지방에 중층 구름대가 다소 끼어 있고 남부는 맑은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 태풍 가지키는 중심부 대류 활동이 점차 활발해지고 있으며 소용돌이 형태의 팔구조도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이동 경로가 해수온 삼십 도 이상인 고수온 해역을 지나고 상층에서의 발산과 연직 시야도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어 중형 이상의 강력한 태풍으로 발달하는 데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오후 전국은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으며 대기 불안정으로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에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삼십삼 도, 부산 삼십사 도를 비롯해 전국적으로 삼십일에서 삼십육 도 분포를 보이며 여전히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에도 일본 주코쿠 지역에 자리 잡은 티베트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으나 요동반도에서 정체전선과 중규모 저기압이 점차 발달해 내려오면서 기상여건의 변화를 가져올 전망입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이십이 도에서 이십육 도 분포를 보이며 중도시급 지역과 해안가를 중심으로 열대야 현상이 이어지겠습니다. 제주도는 아열대 수증기가 유입되면서 곳에 따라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 동안에는 발해만 부근에서 형성된 중규모 저기압이 점차 다가오면서 기압계가 남북으로 길게 뻗는 형태를 보이겠습니다. 이에 따라 남풍 계열의 바람이 불겠고 오후에는 서쪽에서 접근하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남풍이 한층 강해질 전망입니다.
이로 인해 수도권, 충청, 호남, 영남 내륙 등 중서부 지역에서는 대기 연직 혼합이 활발해지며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낮 기온은 삼십 도에서 삼십칠 도로 예상되며 서울은 삼십오 도 안팎까지 치솟겠습니다. 반면 남동풍이 불어오는 동해안 지역은 삼십일에서 삼십사 도로 다른 지역보다 기온 상승이 다소 억제되겠습니다. 다만 기압계의 이동 속도가 빨라지면서 바람이 남서풍에서 남풍으로 전환됨에 따라 당초 예상되던 전국적인 소나기 범위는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늦은 오후에는 영남 동부와 제주를 중심으로 국지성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이십오일 아침에는 상층 기압골이 네이몽고 지역에 남아있고 서해 북부 상공에 중규모 저기압이 자리 잡으면서 황해도에서 서해 중부 해상까지 정체전선이 형성되어 남하할 전망입니다. 이 영향으로 아침부터 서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비가 내리는 곳이 많겠습니다. 상층 한기의 세력이 예상보다 강해지면서 강수 시작 시점이 다소 앞당겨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침 기온은 이십일에서 이십육 도로 여전히 해안과 도심을 중심으로 열대야 현상이 이어지겠으며 제주도는 아열대 수증기가 유입되면서 곳에 따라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 동안에는 아열대 고기압이 다시 확장하면서 강수대가 남하를 다소 늦추겠지만 오전 중에는 수도권 서부와 충청 일부에서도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오후에는 황해도에서 내려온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비구역이 중부 내륙과 서해안 전역에 확대되겠습니다. 다만 영남 지역은 일본 부근에 머무는 아열대 티베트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강수대 진입이 늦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삼십 도에서 삼십육 도로 올라 영남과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더위가 두드러지겠습니다. 저녁 무렵부터는 수도권에서 빗줄기가 강해지기 시작해 늦은 밤에는 시간당 삼십에서 사십 밀리미터에 달하는 국지성 호우가 쏟아질 수 있습니다. 이 강한 비구름은 점차 충남, 강원 영서, 서해안 지역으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이십육 일 새벽에는 중규모 저기압이 동해 북부로 빠져나가고 정체전선이 수도권과 서해안 일대에 걸치면서 중부지방과 호남 서부를 중심으로 강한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아침 무렵에는 하층 제트기류가 동쪽으로 이동하며 정체전선의 세력이 약화될 가능성이 커져 비의 강도는 빠르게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오후에는 정체전선이 남부로 내려와 남부와 제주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 동안에는 만주 쪽에 있던 고기압이 빠르게 남하하면서 중부지방에는 북풍 계열의 바람이 불고 한랭하고 건조한 공기가 들어오면서 기온은 이십오에서 삼십삼 도로 낮아지고 습도도 크게 떨어지겠습니다. 밤에는 이 고기압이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동해 북부에는 북동풍이 불어 강원 영동 지역에는 동풍에 의한 비가 내릴 수 있겠습니다. 제주에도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이십칠 일 아침에는 상층 기압골이 동해상으로 물러나고 만주에서 내려온 한랭 고기압은 연해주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 과정에서 북동풍에 다소 유입되겠으며 정체전선은 제주 남쪽 해상으로 밀려난 뒤 점차 약화 소멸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침 기온은 이십에서 이십육 도로 떨어지며 내륙을 중심으로 열대야 현상은 크게 완화되겠습니다. 낮 동안에는 고기압이 다시 남부지방으로 확장하면서 동풍이 불어드는 동해안과 강원 산간은 이십칠, 삼십 도로, 반대로 서쪽 내륙과 영남 서부는 삼십이, 삼십사 도로 오르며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이십팔 일에도 동풍 기류가 유입되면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이십구에서 삼십사 도의 분포를 보이겠고 일부 지역에 다시 폭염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다만 건조한 공기가 들어오면서 습도는 크게 낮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몽골 지역으로 상층 기압골이 다시 내려오면서 요동반도 부근에 한랭 전선이 형성될 가능성이 있지만 아직 이 전선이 한반도까지 얼마나 남아일지는 불확실합니다. 현재 시기에는 태풍 발생이 뜸한 편이어서 티베트 고기압이 한반도로 크게 확장할 가능성은 낮겠습니다. 계속되는 무더위와 갑작스러운 호우에 대비하시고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십구 일은 북쪽에서 한랭 기압골이 점차 확장되면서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대기 흐름에 변화가 생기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십구 도에서 이십사 도로 시작해 전날보다 한결 선선할 전망입니다. 낮 기온은 이십칠 도에서 삼십이 도로 분포하며 최근의 극심한 폭염보다는 완화된 모습이 예상됩니다. 다만 서쪽 내륙과 강원 산간 지역은 대기가 불안정해져 오후 시간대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소나기의 양은 지역별 편차가 크겠으나 짧은 시간 강한 비가 쏟아질 가능성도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삼십 일에는 티베트 고기압이 다시 확장하면서 우리나라 대부분 지역에서 더위가 고개를 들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로 출발하고 낮 기온은 삼십일 도에서 삼십오 도까지 오르며 특히 수도권과 충청, 호남 내륙에는 폭염이 다시 강화될 전망입니다. 서쪽 지역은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체감온도가 삼십칠 도에 육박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 동해안 지역은 동풍의 영향을 받아 낮 최고 기온이 이십팔, 삼십일 도에 머물겠으나 습도가 높아 체감은 다소 무겁고 불쾌지수가 높을 수 있습니다. 제주도는 아열대 수증기 유입으로 오후에 국지성 소나기가 지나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삼십일 일에는 북쪽에서 또 다른 상층 기압골이 한반도 부근으로 내려오며 기상 상황이 다소 불안정해지겠습니다. 정체전선이 다시 형성될 가능성이 있고 이 경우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릴 수 있습니다. 아침 기온은 이십일 도에서 이십육 도, 낮 기온은 이십구 도에서 삼십삼 도로 전날보다 소폭 내려가며 더위가 한풀 꺾일 전망입니다. 다만 정체전선의 세력과 남하 정도가 아직 확실치 않아 강수구역과 시점은 변동 가능성이 있습니다.
구월 초반에는 몽골과 요동반도 부근에서 한랭 전선이 형성되며 중부지방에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아직 전선이 어디까지 내려올지는 불확실해 변동성이 큽니다. 만약 전선이 한반도까지 내려온다면 중부와 남부 내륙에 폭넓은 비가 내릴 것으로 보이며 반대로 북쪽에 머물 경우 우리나라는 티베트 고기압 영향으로 다시 폭염이 강화될 수 있습니다. 태풍 발생은 현재까지 뚜렷하게 관측되지 않고 있으며 구월 초까지는 서태평양에서 태풍이 발달할 가능성도 크지 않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당분간은 국지성 호우와 폭염이 교차하는 전형적인 말복 무더위 패턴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기온 이십구일은 다소 선선, 삼십일에서 삼십일일은 다시 폭염, 구월 초는 기압골 영향에 따라 변동성 큼. 강수, 정체전선과 소나기 가능성 크며 특히 수도권, 충청, 강원 지역은 단시간 호우에 대비 필요. 습도, 북쪽 한랭 건조공기 유입 시 습도 크게 낮아지지만 동풍과 아열대 수증기 유입 지역은 불쾌지수 높음. 태풍, 단기적으로는 발생 가능성 낮음. 다만 구월 들어 서태평양 상황을 면밀히 주시할 필요 있습니다. 국지적으로는 폭염과 소나기가 번갈아 나타나는 만큼 야외 활동 시 기온 변화와 국지성 호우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지역별 기상전망. 서울 수도권 이십구일 아침은 이십일에서 이십사 도로 선선하게 출발하겠으나 낮 기온은 삼십일에서 삼십삼 도까지 올라 다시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삼십일에는 햇볕이 강하게 지면서 서울은 삼십사, 삼십오 도, 인천과 경기 내륙은 삼십삼, 삼십육 도로 폭염이 강화될 전망입니다. 다만 삼십일일 이후에는 상층 기압골 영향으로 구름 많고 국지성 소나기가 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늦은 오후와 밤에는 시간당 이십에서 삼십 밀리미터 안팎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강원 지역은 영서 지역과 비슷하게 폭염과 소나기가 반복될 전망입니다. 이십구일은 삼십에서 삼십이 도, 삼십일은 삼십사 도까지 치솟겠습니다. 영동 지역은 동풍의 영향을 받아 이십팔, 삼십 도로 낮지만 습도가 높아 불쾌지수가 큽니다. 특히 이십육일 밤부터 이십칠일 새벽 사이에는 북동풍에 의한 동해안 비가 예상되며 산간 지역은 동풍 효과로 강수량이 다소 늘어날 수 있습니다. 충청권 이십구일은 삼십에서 삼십삼 도의 분포를 보이겠으며 대기 불안정으로 오후 소나기가 가능성이 있습니다. 삼십일에는 대전과 세종을 중심으로 낮 기온이 삼십사, 삼십오 도까지 오르면서 폭염이 심해질 전망입니다. 삼십일일에는 정체전선이 남하하면서 충남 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강한 비가 내릴 수 있습니다. 호남권, 광주와 전주를 비롯한 내륙 지역은 이십구일 삼십이 도, 삼십일은 삼십오 도 이상 오르며 폭염이 나타나겠습니다. 다만 서해안과 전북 서부 지역은 이십육일 밤부터 정체전선 영향으로 국지성 호우가 예상됩니다. 이후 삼십일일까지 비가 간헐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영남권, 대구와 경북 내륙은 가장 더운 지역이 될 전망입니다. 이십구일 낮 기온은 삼십사 도, 삼십일은 삼십육, 삼십칠 도로 치솟아 올여름 중 가장 무더운 날씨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부산, 울산 등 동해안은 남동풍의 영향으로 낮 기온은 삼십에서 삼십이 도 수준에 머물겠으나 습도가 높아 체감 더위는 상당하겠습니다. 영남 동부는 늦은 오후 소나기가 국지적으로 내릴 수 있습니다. 제주도는 아열대 수증기 유입으로 오후에 국지성 소나기가 지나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십육일과 이십칠일은 정체전선 영향으로 간헐적인 소나기가 내리며 바람도 강하게 불 수 있습니다. 낮 기온은 이십구, 삼십일 도로 무덥지만 습도가 높아 체감 더위는 더욱 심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혹시 느끼고 계십니까? 우리 머리 위 하늘에서 지금 소리 없는 거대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올해 여름 마치 긴 잔치가 끝났음에도 자리를 떠나지 않는 고집센 손님처럼 유난히 끈질기게 버티고 있습니다. 절기상으로는 이미 가을의 문턱을 넘어야 할 팔월 하순이지만 여름의 마지막 기세는 좀처럼 꺾일 줄을 모릅니다. 하지만 저 멀리 대륙에서는 가을의 전렴, 차가운 저기압이 서서히 힘을 키우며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음 한 주 우리는 이 두 계절의 팽팽한 힘겨루기를 바로 눈앞에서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과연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 거대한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지금부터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위성 영상으로 현재 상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본 큐슈 남쪽 해상에는 제십이 호 태풍 링링이 담긴 마지막 큰 적운들이 흩어져 있습니다. 자신의 소임을 다하고 조용히 소멸한 것입니다. 하지만 자연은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시선을 남쪽으로 돌려 필리핀 근해를 보시면 마치 거대한 괴물이 깨어나듯 두드러진 구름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십삼 호 태풍으로 발달할 카지키의 씨앗입니다. 며칠 내로 태풍으로 발달할 것으로 보이지만 다행히도 주로 서쪽으로 이동하며 베트남을 향할 것으로 예상돼 한반도에 직접적인 영향은 없겠습니다. 안도의 한숨을 내쉬면서도 베트남 국민들께는 위로의 말씀을 전하며 큰 피해 없이 지나가길 바랍니다. 카지키라는 이름은 일본에서 제출한 것으로 빠르고 힘이 센 황새치를 의미합니다. 다시 국내 상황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더위의 기세는 여전히 무섭습니다. 바로 어제 팔월 이십이일 강원도 삼척의 낮 최고 기온은 삼십팔 점 사 도까지 치솟았습니다. 정말 기록적인 숫자입니다. 동해안과 경북 내륙 지역 역시 삼십오 도를 웃도는 폭염이 이어졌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오늘 이십삼 일 새벽 강원도 양양의 최저기온 삼십 도에 머물렀다는 점입니다. 잠 못 이루는 초열대야 현상이 나타난 것입니다.
조상들은 이맘때를 더위가 물러간다는 의미에서 처서라 불렀지만 기후변화 앞에 그 지혜가 무색해지는 것 같아 안타까운 마음까지 듭니다. 전국 폭염특보 현황을 보시면 대한민국이 온통 불길에 휩싸인 듯 붉게 물들어 있습니다. 비교적 시원했던 강원 산간 지역마저 폭염주의보가 내려졌고 서울 역시 폭염경보가 발효 중입니다. 이제 특보가 없는 곳은 고도가 높은 태백, 그리고 한라산 정상 정도를 제외하고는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지독한 더위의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일까요? 바로 북태평양 고기압입니다. 마치 거대한 유리뚜껑처럼 이 고기압이 한반도 상공을 굳건히 덮고 뜨거운 수증기를 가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변화의 조짐이 보입니다. 중국 대륙을 보십시오. 새로운 저기압이 세력을 키우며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저기압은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단비를 품은 손님과도 같습니다. 다음 한 주는 이 저기압과 전선이 주기적으로 우리나라를 통과하는 한 주가 될 것입니다. 그럼 다음 주 날씨 그림을 하루하루 살펴보겠습니다. 일요일인 이십사일, 중국에서 다가온 저기압의 영향으로 대기는 더욱 습하고 후텁지근해지겠습니다. 서쪽에서부터 구름이 몰려오며 비의 서막을 알리겠습니다. 북한 상공으로는 전선이 형성되기 시작하겠습니다. 월요일인 이십오일, 저기압이 북한 지역을 통과하면서 그 뒤로 길게 늘어선 비구름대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영향을 주겠습니다. 본격적인 비의 한 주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화요일인 이십육일, 저기압의 중심은 동해상으로 빠져나가겠지만 그 뒤에 남겨진 전선이 여전히 한반도에 머물며 전국적으로 비를 뿌리겠습니다. 현재 강릉시에서는 제한급수까지 시행될 정도로 가뭄이 심각합니다. 이번 비가 대지의 갈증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해갈의 단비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수요일인 이십칠일, 전선은 남부지방까지 영향을 주며 남아있겠습니다. 한편 서쪽 중국 내륙에서는 또 다른 저기압이 마치 자기 차례를 기다리듯 발달하고 있습니다. 비가 한 번으로 그치지 않을 것을 암시하는 신호입니다. 목요일인 이십팔일, 두 번째 저기압 역시 비슷한 경로로 북한 지역을 통과하겠습니다. 아직 북태평양 고기압의 힘이 강해 저기압이 남쪽으로 내려오지 못하고 북쪽으로 밀려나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북한 지역에는 많은 비가 집중될 수 있겠습니다. 금요일인 이십구일, 두 번째 저기압이 동해에 이동하면서 또다시 그 뒤를 따르는 전선이 중부지방에 비를 뿌리겠습니다. 기상 상황은 늘 유동적입니다. 전선이 어느 지역에 정확히 위치하느냐에 따라서 강수량과 강수 지역이 크게 달라질 수 있으니 최신 기상 정보를 계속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다음 한 주는 그야말로 계절의 교착 지점에서 여름과 가을의 팽팽한 힘겨루기가 펼쳐지는 한 주가 될 것입니다. 여름의 뜨거운 고기압과 가을의 시원한 비를 품은 저기압이 정면으로 맞서는 시기입니다. 우리는 마치 봄, 가을처럼 맑다가 흐리고 비가 오다가 개는 변덕스러운 날씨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비록 더위는 쉽게 물러서지 않겠지만 주기적으로 내리는 비는 뜨겁게 달구어진 대지를 식혀주는 청량제가 될 것입니다. 그것은 여름의 시대가 끝나가고 있다는 신호탄이기도 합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빗방울 하나하나가 땅의 열기뿐만 아니라 우리의 지친 마음까지 식혀주며 성큼 다가올 가을에 대한 희망을 품게 합니다. 날씨의 변화는 마치 우리 인생의 전환점과도 같습니다. 맑은 날이 있으면 비바람 치는 날도 있는 법이죠. 중요한 것은 건강 잘 챙기시고 작은 우산 하나 준비하셔서 이 변화를 현명하게 맞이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